좋은 개그가 떠올랐어.
명령 수행 중 방해 요소 확인. 에러 발생. 명령권자의 신변에 이상 발생 가능성 있음. 잔존 명령 검색 중. 명령 재설정. 늑대개 팀 및 트레이너의 제거. 실행하겠습니다.
제가 하이퍼 하이브 도망가! 뭐? 고텐 파고든다. 어딜 도망가? 날아가 버려. 뭐? 제가 파고든다.
저기요.
받을 수 있어. 날아가 버려. 어딜 도망가? 가자고. 비켜! 날아가 버려. 하이퍼 하이브. 날아가 버려. 어딜 도망가? 내 몸을 화살처럼 뭐?
완전 무결한 내 실력 보여주겠어.
무사하셨군요.
늑대개 팀의 소속원을 발견했습니다. 신속히 배제하겠습니다.
소마님? 이전과는 다르신 것 같은데.
헤, 이번에는 혼자 온 거냐? 망할 방패 꼬맹이가 지켜주지도 않는데 이 나타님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아니면 망할 방패 꼬맹이에게 버림받기라도 한 거냐?
소마! 멈춰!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 본 개체의 적으로 설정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적... 내가 너의 적이야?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는 본 개체로 하여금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합니다. 우선적으로 배제하겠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너의 적이구나. 나를 싫어하는 거야? 나도 싫어. 너처럼 바보같이 웃기만 하고 혼자서만 속으로 끙끙 앓는 애는 정말 싫어. 자기 혼자서만 안나를 생각하는 듯이 구는 것도 꼴보기 싫어. 이상한 농담이나 하는 것도 전혀 재미없고 인형 노래도 유치해. 그러니까 늑대개 팀과 싸우는 건 그만둬. 내가 상대해줄게. 싫은 감정은 여기에 모두 털어놓고 나와 다시 한번 친구가 되자. 늑대개 팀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 자리는 제게 맡겨주세요. 그 아이는 제가 상대할게요.
놈 유식이 합담!
방패야! 이렇게 춤추자! 바사비!
안 볼까? 마시고 막아봐! 지옥으로 꺼질 테니까! 슈퍼 히어로 타임! 놓칠 줄 알고 하이브!
달래라! 대체 뭐 하는 거지? 소마, 너...
아, 루나다. 루나가 싸우고 있네. 누구랑 싸우는 거지?
아직 멀었거든? 이 정도는 볼프강 선생님이 야단치는 게 더 아프거든!
아, 맞아. 나구나. 나랑 루나가 싸우고 있었지. 왜지? 이상해. 루나가 왜 울고 있지? 나랑 싸우는 게 괴로워서? 그럴 리 없는데. 루나는 나를 좋아하지도 않잖아.
미안, 소마. 전혀 모르고 있었어. 너는 이렇게나 강한 아이구나. 항상 내가 지켜줘야 하는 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알아, 소마? 네가 처음으로 성에 왔을 때 나보다 커다란 너를 보면서 동생이 생겼다고 생각했어. 세상 물정도 잘 모르고 바보처럼 다른 사람들한테 들러붙기나 하고 굉장히 어린아이 같다고 느꼈었어. 그래서 내가 너의 언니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게 아닌 거지. 사실은 나에게 맞춰서 항상 져줬던 거지. 일부러 카드게임에서 져주기도 하고 나보다 성적도 나쁘게 나오도록 꾸며주고 그렇게 해서 내가 웃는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거지. 전혀 몰랐어. 난 내가 잘해서 너보다 뛰어난 줄 알았던 거고 내가 우수해서 성적이 잘 나온 건 줄 알았어. 내가 널 지키고 있었던 게 아니야. 나야말로 너에게 보호받고 있었던 거야. 그러지 마. 안 그래도 돼. 그건 내가 할 일이잖아. 나는 모두를 지키기 위한 아이기스인걸. 그래, 소마. 앞으로 힘들면 나에게 이야기해. 내가 너의 곁에서 너를 지키는 방패가 되어줄게. 그렇지, 아이기스? 소마도 우리의 자매인 거지?
똑같이 안나의 데이터를 토대로 만들어진 아이니까. 자, 가자, 아이기스. 조금만 더 힘내자. 우리의 자매를 구해내는 거야. 자, 소마, 얼른 정신 차려. 내가 정말로 완전 무결해지기 위해서는 네가 필요하단 말이야.
루나!
안 놓칠 거야. 아이기스, 무너뜨려!
자비!
빠르게!
표면 인격의 저항을 확인. 통제하겠습니다. 나는 줄곧 거짓말을 하면서 살아왔어. 우스꽝스러운 흉내를 내면 다들 나를 싫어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었지. 아니, 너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 얌전히 내게 육체의 제어권을 넘겨. 아니, 그럴 리 없어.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루나와 다시 우리는 친구가 될 거야.
어땠어? 나 좀 괜찮... <laughs>